GLE의 디자인은 예전 E클래스 디자인의 흔적이 보이면서 곡선으로 이루어진 디자인이 돋보이는데, 전면 디자인의 세부 구성은 4개의 굵직한 직선이 돋보이는 보닛의 파워돔, 두 줄로 이루어진 주간주행등, 대형 그릴과 벤츠 엠블럼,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는 범퍼 하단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면은 날렵한 인상보다는 순해 보이는 인상을 보여주는데, 두 줄의 주간 주행등에는 multi-beam LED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으며 파란색의 포인트가 돋보이고 시동을 걸면 welcome 애니메이션을 보여줍니다. 그릴은 큰 크기를 자랑하면서 벤츠 엠블럼과 전방 카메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옆면 디자인은 정통적인 SUV의 모습과 함께 넓은 C필러 덕분에 차가 엄청 커 보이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사이드 미러는 운전석은 일반 거울, 조수석은 광각 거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도어 하단에는 사이드 스커트가 있는데 에어 서스펜션의 장착으로 탑승할 때 차고 조절이 가능하여 사용하지 않아도 편리하였습니다. 후면 디자인은 순해 보였던 전면에 비해 날렵한 요소들이 많이 있는데요. 독특한 후미등 디자인은 두 개로 나누어져 있으며 입체적인 느낌과 함께 선명한 LED로 만들어져 있어 고급스러웠습니다. 범퍼 하단부에는 유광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dual 머플러가 있는데 구멍은 막혀 있습니다. 휠은 앞 275 50 20인치, 뒤 275 50 20인치의 5 twin spoke alloy 휠로 구성되어 있는데, GLE의 실내 디자인도 외관 디자인과 마찬가지로 최신 인테리어는 아니지만 GLE만의 특징들이 돋보이는데요. GLE의 실내 구성은 12.3인치 계기판, 12.3인치 디스플레이, 다기능 steering wheel, 전자식 기어 레버, 발광 금속 door scuff, high gloss anthracite limewood trim, ambient light, 아티코 인조 가죽 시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계기판은 총 4가지의 테마로 이루어져 있으며 속도계, trip, RPM 부분을 운전자의 취향에 맞게 하나하나 모두 설정할 수 있는 점과 어느 정보에서든 전체 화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은 아주 인상적이었지만 전체 화면에서는 기능이 제한적이면서 다른 기능으로 움직일 때 약간 느린 반응으로 인해 조금 답답하였습니다. 12.3인치 디스플레이의 조작은 터치패드, steering wheel의 오른쪽 버튼, 터치로 조작이 가능하여 정차나 주행 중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였습니다.
MBUX는 대부분의 기능들을 카테고리별로 정리를 해놔 기능을 찾을 때 쉽게 찾을 수 있으면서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였습니다. Steering wheel은 적당한 크기와 두께를 보여줘 잡는 느낌은 무난하였으며 paddle shift를 통해 미션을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는 column식으로 디자인은 아쉽지만 실제 사용할 때 그 어느 차량보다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내 재질은 entry trim이라고 하더라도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는데요. 가죽으로 된 부분은 대시보드, 모든 도어, 센터 콘솔, 센터 fascia까지 모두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가죽의 느낌도 벤츠 특유의 부드러움과 푹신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Ambient light는 64가지의 색과 9가지의 multi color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Multi color는 시간차를 두고 ambient light의 색이 계속 변화하여 질리지 않게 만들어주며 공조기를 조작할 때도 상황에 맞게 라이트의 색이 변하고 차량에 가까워지면 welcome 애니메이션이 작동합니다. 1열 시트는 인조 가죽으로 된 bucket형 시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전동 시트에서 추가 조절은 다리 받침대 연장, 다리 받침대 위아래, 요추 받침대, 머리 받침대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시트의 착좌감은 인조 가죽의 쿠션이 단단하면서 시트에 앉아있지만 시트 위에 떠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으나 장시간 주행을 하더라도 피곤함은 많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2열 시트도 인조 가죽으로 되어 있으며 reclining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키 181cm의 성인 남자가 착석할 때 여유로운 다리 공간과 머리 공간을 자랑하며 성인 3명이 탑승하더라도 전혀 불편하지 않는 동급 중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하였습니다. 2열 시트의 착좌감은 창문은 100% 완전히 다 열리며 시트의 각도가 경쟁 차량에 비해 완만하게 누워있어 만족스러웠지만 머리 받침대의 모양이 이상하여 다양한 위치로 조절을 해도 머리가 불편하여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GLE 300D의 편의사양은 Adaptive Auto High Beam, 주행보조 기능, Auto Hold, Head-up Display, 1열 열선 시트, 1열 통풍 시트, 1열 walk-in 스위치, 2열 열선 시트, Steering wheel 열선, 4zone air conditioner, 공기청정 모드, soft closing, 무선 충전기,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 Surround view, 애플 카플레이, 부메스터 오디오로 구성되어 있으며 300D라고 하더라도 편의 사양에서는 부족함을 느끼기 힘들었습니다.
라이트의 밝기는 경쟁 차량보다는 소폭 어두운 편이었지만 야간 주행을 하는데 좋은 밝기를 보여주었으며 차량 인식도 아주 빠른 편에 속해 차량이 있는 곳에만 하이 빔을 중지하고 다른 곳은 하이 빔을 유지시켜줘 좋은 야간 시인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주행보조 기능은 다소 아쉬운 완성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차량 인식은 빠른 편으로 주행 중인 차량에 맞게 부드럽게 속도를 조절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서서히 제동 중인 차량에는 갑자기 과격하게 제동하는 모습을 보여줘 살짝 불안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차선 중앙 유지는 무난한 편으로 직진을 할 때는 중앙을 잘 유지하다가 코너를 만나면 살짝 치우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차선은 벗어나지 않았는데 고속도로의 오르막길에 있는 깊은 램프에서 연속으로 코너가 이어지자 차선을 벗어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연속으로 이어지는 램프는 코너를 만나자마자 차선을 벗어나려고 하면서 여러 코너에서는 상당히 불안한 모습을 보여줘 사용하기 어려웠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경쟁 차량과 비슷하게 아주 큰 크기를 자랑하고 세 구역으로 나누어져 계기판처럼 운전자의 취향에 맞게 정보를 선택할 수 있으며 four zone 에어 컨디셔너는 모든 좌석의 공조기 온도를 각각 조절할 수 있고 공기청정 모드도 탑재되어 쾌적한 공기를 유지해 주었습니다. 트렁크는 전동으로 작동되며 공간은 630리터를 자랑합니다. 길이 125cm의 캐디백을 세로는 힘들지만 가로나 대각선으로 아주 여유롭게 수납이 가능하고 트렁크 하단에도 넓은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Surround view는 다양한 구도는 물론 야간과 주간에 상관없이 아주 선명한 화질과 높은 해상도를 보여주며 애플 카플레이는 유선으로 연결이 가능하며 12.3인치 디스플레이를 모두 사용하지 못해 8인치 크기로 사용이 가능하여 아쉬움이 있습니다. 오디오는 부메스터 오디오로 구성되어 있으며 저음, 중음, 고음과 서라운드 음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held me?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felt like this about anything? I don't wanna wait. I don't wanna wait no more.
GLE 300D 4MATIC의 powertrain은 엔진 2리터, 직렬 4기통, 싱글터보, 디젤 엔진, 48V mild 하이브리드, 272마력, 56.1토크, 미션은 9단 오토미션, 서스펜션 앞뒤 에어 서스펜션, 구동 상시 사륜, 타이어 컨티넨탈 콘티 스포츠 콘택트 5, 0에서 100km 공식 기록 6.8초, 최대 한계속도 시속 230km, 복합연비 리터당 11.9km, 연료통 85리터, 주행모드 에코, Comfort, 스포츠, Individual이 있으며 주행에 필요한 정보들, 엔진 사용, 서스펜션의 충격 등등 대부분을 확인할 수 있어 어느 브랜드보다도 현재 주행 중인 상황을 시각적으로 운전자에게 전달해 주었습니다. GLE 300D 4MATIC의 powertrain 성능은 어떨까요? 제가 테스트한 부분은 가속력, 엔진 반응, 제동력이며 계측기를 통해 기록과 주행 거리까지 측정을 하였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GLE 300D 4MATIC의 0에서 100km 기록은 7.35초, 80에서 120km 기록은 5.18초, 0에서 100km 공식 기록 6.8초보다 느린 7.35초를 기록했지만 메르세데스 벤츠 차량 중에서는 준수한 성능을 자랑하며 엔진 반응도 나쁘지 않은데요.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적용으로 toe brag이 상당히 줄어들어 정속 주행 중 가속을 하더라도 거의 바로 반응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속 30km에서 급가속을 할 때 약간의 toe brag이 아쉽지만 바로 가속하는 모습을 보여줘 실생활에서 크게 불만을 가질 부분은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럼 제동력은 어떨까요? GLE 300D 4MATIC의 브레이크는 앞뒤 모두 한 개의 피스톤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시속 100에서 0km까지 제동되는 시간과 거리를 측정하였을 때 제동거리 40.83m를 기록하였습니다. 브레이크 성능은 경쟁 차량에 비해 다소 아쉬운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GLE 300D의 핸들링은 steering wheel이 약 1.5바퀴가 돌아가며 steering wheel 조작에 따른 차의 반응은 날카로움보다는 부드러움에 초점을 둔 것 같은데 급하게 steering wheel을 움직이면 차의 앞뒤가 따로 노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마치 거대한 메기가 헤엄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코너링 성능은 무난하였습니다. 오르막 코너에 진입할 때 understeer가 발생하고 가속이 운전자가 원하는 만큼 되지 않아 안 그래도 많이 느껴졌던 차의 무게감이 더욱더 무겁게 느껴졌으며 타이어 skid음이 들려와 심리적으로 많은 부담이 있지만 묘하게도 운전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어떻게든 안정적으로 움직이려는 모습을 보여줘 인상적이었습니다. 연속으로 이어지는 내리막 코너에서도 understeer가 발생하면서 steering wheel 조작에 따른 부드럽게 반응하는 차의 움직임과 2350kg의 무게는 운전자에게 다소 부담을 주는데 심리적으로 부담되는 것과 다르게 각 코너마다 안정적으로 돌아나갈 수 있으며 경사가 다는 코너에서는 아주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줘 감탄이 나오고 제2코너에서는 강한 understeer가 발생해 약간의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이제 GLE 300D의 NVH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열에 탑승 후 고속도로를 주행할 때 노면이 좋은 곳에서는 잔잔한 바다를 항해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대부분 도로와 요철을 잔진동 없이 부드럽게 지나갈 수 있어 좋은 승차감을 느낄 수 있지만, 노면이 조금만 안 좋을 경우 피친같이 느껴지는 잔진동이 전달되고 높이가 있는 요철을 지날 때는 흡사 트럭과 버스에 있는 에어시트를 탄 것 같은 위아래로 차가 출렁이는 느낌과 요잉이 발생하였습니다. 노면이 안 좋은 곳을 주행할 때 불쾌할 수준은 아니지만 노면의 모양이 하나하나 다 느껴질 정도로 충격 흡수가 되지 않는데, 과속 방지턱을 지나갈 때 충분히 부드럽게 지나가지만 아주 약간의 쿵 하는 충격이 전해지며 GLE 300D의 승차감은 노면에 따라 출렁임과 요잉이 생각보다 많이 발생해 멀미를 하는 분들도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GLE 300D의 정차 소음은 39데시벨을 기록하였으며 가속할 때 느껴지는 디젤 소리는 생각보다 크게 느껴져 아쉬움이 있었으나 주행 소음은 시속 80km에서는 55데시벨, 시속 110km에서는 60데시벨을 기록하였습니다. 경쟁 차량과 동일한 좋은 정숙성을 보여줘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GLE 300D 4MATIC의 복합 연비는 리터당 11.9km입니다. 목포에서 서울까지 리터당 16.1km를 기록하여 아주 좋은 연비를 보여주었으며 날씨만 좋다면 리터당 17km 이상의 연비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GLE 300D 4MATIC에 대한 저의 총평은 가족만을 위한 패밀리카입니다. 2년 전과 다르게 대부분의 편의사양이 탑재되어 있고 장거리 주행뿐만 아니라 단거리 주행에서도 아주 좋은 연비를 보여줘 유지비에서도 큰 이점이 있었으며 운전 재미가 아예 없는 점은 다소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만큼 가족에게는 좋은 차라고 생각됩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GLE 300D 4MATIC의 초고속 가속력, 더 자세한 편의사양 설명, 일상생활에서의 불편한 점, 2열 카시트 공간, 2열 승차감까지 더 자세한 시승기를 보고 싶다면 오른쪽 상단의 카드를 눌러 시청하시면 됩니다. 이상 메르세데스 벤츠 GLE 300D 4MATIC의 시승기를 마칩니다. 제 영상이 차를 구매할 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디테일하고 담백한 자동차 리뷰어 차또박이였습니다.